저 지금 언제나 형님이 잡고 있는 식물이 삼이에요. 어, 사구인데 여기서 저희가 삼배를 올리고 어, 삼을 돋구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사구 옆에 삼들이 이게 하나, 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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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각구 이렇게 삼들이 모여 있습니다. 어, 여기가 참 갑자기 지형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삼자리가 아니고 여 위에 지형이 더 삼자리가 좋은 것 같은데 여기가 나왔고 나이는 이렇게 네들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안산하게 해주시고 좋은 님 좋은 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복 좀, 먼저 음복 좀 하세요.
하세요.
입만 대시면 되죠 뭐. 자, 꽉 눌러갖고 가방에 좀 넣어주세요. 짜부 시켜가지고. 아, 이 세력 좋은데 같은 동급의 나이고 얘가 일찍 올라왔고 얘가 나중에 올라왔나? 이 자리에서 사실 전에 삼을 돋구었거든요. 이거 먹고 돋구자고요. 예, 천천히.
쓰레기는 주워갖고 와야 되니까 안 썩는 거라.
아유, 아우. 오늘 산세가 이래요 여기가. 이쪽은 양지고 지금 저희가 서 있는 반 음지, 반음지도 안 되는구나 여기.
반음지 안 돼. 잠깐 비치는데 그 나무가 이빨을 커버리면 거의 여기는 해가 안 된다고 봐야 돼.
음, 음.
지금 이 나무가 아주 활짝 하지를.
사실 이 자리가 예전에 제가 그 저희 동네 살던 장로님 있잖아요. 권, 그리고 권사님 여기 곰치 산행을 하러 왔다가 어, 국강자리인데 그때 보여드렸던 삼들이었고, 작년에 오여사님 그분들이랑 여기 와서도 곰치 산행하면서 요 자리에 삼을 보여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네.
저 위로 가면 또 장로님이랑 권사님이랑 같이 봤던 그 삼자리 삼구가 하나, 삼구인지 사구였나? 그 섬도 있을 거고. 어릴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 아, 어리네. 한 십 년 정도? 세력이 좋아진 거네.
그냥 둡시다.
그냥 둘까요? 얘는 그냥 두자고요. 아, 안 되면 우리 게 아니죠 뭐. 아니, 세력이 좋아져가지고.
그럼 내게 안, 내게 안 되려면은
네, 그냥 두자고요. 네.
몇 년 후에 와서 또 내게 할 때가 여기에 크게, 어, 크게 연연하고
우리가 뭐 이거 뭐 이 자리 털린다고 해갖고 뭐 구강자리는 널렸으니까.
아니, 내가 얼마든지 이제 할 수 있으니까. 음.
이거 사실 돋구는 자체가 어, 좀 그렇다.
해주고 잘 크라.
잘 크거라.
저 위에 집에 한번 보자고.
네.
그게 낫지. 나는 너무 나이가 안 나.
여기는 사구 하나, 삼구 하나. 요거 언제나 형님이 보셨는데 얘도 글쎄요, 마, 거의 뭐 그냥 뭐 그럴 것 같아요.
좀 어릴 것 같아.
예. 좀 아까 삼 번 자리에서 얼마 안 와가지고 있는 삼이라 그냥 삼구는 하긴 하지 말고 얘만 하긴 하자고. 어리죠. 아, 얘는 더 어리네. 얘도, 얘도 사구지만 거의 뭐 십 년 될까 말까 하네.
십 년도 안 됐.
요런 거는 이제 체험하는 사람들한테는 참 기분 좋은 자리죠.
좋죠. 기분도 좋고 공부가 되는 자리지.
그렇죠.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곰취가 보이는데 얘는 정확히 곰취인 것 같아요. 크기가 적당히 크고 여기도 이제 올라오고 있고, 얘는 곰취가 아니라 넘치 같아요, 형님. 여기 크잖아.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도 있습니다.
아휴,
여기도 있습니다.
다음 주에 형수님 모시고 와가지고 장아찌 담가 달라 그럴까?
어, 트럭 갖고 와야 돼요, 트럭.
아,
일 톤 트럭 갖고 여기까지 못 오니까.
지금 요 코기는 쌈 싸먹기는 딱 좋아요. 장아찌 담그면 물르고, 요게 일주일 딱 뒀다가 채취하면은 적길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곰취가 크네.
아,
여긴 크고,
트럭 쏟아졌고.
여기도 있고, 뭐 어수리, 어수리.
콩나물 모습이
이게 어수리고 곰치고, 곰치, 곰치, 곰치 열렸네. 여기, 여기
아주 아주 밭이네, 밭.
형님 봐봐요.
엄청 많다.
곰치 계속 나오잖아요.
아니, 좀 더 있어야 돼.
좀 작죠?
저 나무 소리 좀 보세요. <laughs> 곰치가 그냥 널렸네, 널렸어.
아,
와.
저기 곰치가 많네.
어, 상관이 있네.
저쪽으로.
거기 여기 밑에, 밑으로 보세요.
어.
밑으로. 저기, 저기 보세요.
아, 형님 삼을 봐야지 뭔 산나무를 보느라고. 여기 곰치,
많네, 많아. 대박. 대박. <laughs> 몇 개가 올라오는 거야.
곰치,
둘, 넷, 여섯 개. 한 여섯 개 올라오는 거야. 아주 널렸네, 널렸어.
여기도 곰치 맞네.
저,
어, 저 위에 나무 쓰러진 자리 위에.
여기도 이렇게 조에 많네요. 이렇게 곰치가 다 발라 있잖아. 다 발라 있고, 연은 이제 크고, 저기 밑에도 있고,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암만 달리면 거기
요 자리가 땅이 비옥해 갖고 이 참나물, 참나물이 무릎까지 오는데 이 고라니가 뜯어먹었나 봐요, 형님. 향 좋네. 요것도 참나물이고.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곳마다 곰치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참나물들도 이렇게 이렇게
뜯어먹어 뜯어먹어. 아이씨,
부침개나 구워 먹을까? 좀 뜯어서. 그러니까 참나물 엄청 크잖아. 여기는 두면은 좀 더 크잖아요, 형님.
나무잖아.
이렇게 보면은 무릎까지 커요.
여기는 아유 아직 뜯어먹어도 되겠다 여기.
아니, 여긴 고라니 새끼가 안 뜯어 먹었네. 엄청난 군락지죠. 요.
음,
잘 보면 많아요. 참나물이 좀 뜯어도 양은 안 나와도 이게
근데 향이 죽여주거든, 나물이라는 이게. 나물.
다, 네.
이 파도덕나무라고 비슷한데
파드등은 강, 강하고 얘는 순한 맛이 나지. 이게 아주 연한 참나물. 요건 일주일 지나면 못 먹어요. 새 빠져가지고.
가운데 조금만 뽑아 먹어야지.
이거는 아주 탐스럽네요. 참나물이 이렇게 한 사십오 센티미터는 큰 것 같아.
한 열다섯 개 정도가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그러네. 여기
아시는 언니분들 데리고 왔으면은 진짜 좋았을 텐데.
넘치, 곰치 여기가 많긴 많네요. 이쪽으로도 좀 보이고. 언제나 형님, 형수님이 산행을 하시고 싶어 해가지고 꼬실라고 일부러 영상 찍는 거예요. 안개가 껴갖고 산이 앞이 안 보이네, 시야가. 여기 지금 김밥을 좀 오늘 싸왔는데 이 산도 병풍치는 나요. 저쪽 왼쪽으로 해서 정상 쪽으로 가면은 어, 이 곰치가 바로 옆에 있네, 여기. 아, 가방에 박혀갖고 쌈장을 안 갖고 왔네. 그 비빔장 오뚜기 그 며칠 전에 사놨는데, 아, 그래도 뭐 장 없어도 이렇게 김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옆에 곰치가 있고, 형님 속순 연한 거 하나 따드릴게요. 이건 취나물이네. 서덜치가 아니고 취나물.
이건 참치, 참치, 일명 참치.
음. 연한 거 하나 싸 드셔보세요.
네, 김밥 먹겠습니다. 여기서 하는 당귀는 없어요?
당귀요? 아, 당귀는 저 밑에 골 이쪽 이 산 넘어가면은 저쪽으로 저 병풍, 병풍 난다는데.
올라오면서 당귀를 못 따서 여기는 김밥에는 당귀 싸 먹어도 맛있어.
음. 당귀는 큰 산 끼고 낮은 산도 있어요. 일단 계곡물이 많이 흐르는 곳 있죠. 산에서 계곡물이 찔찔 흘러야 돼요. 여기는 떡치랑 수리치, 이 보면은 다 참치들 그냥 거의 뭐 그냥 취나물 밭이네. 양지 쪽이라서 저희가 이쪽 산을 넘어서 골짜기를 넘어갈 겁니다. 얘는 작게 자랐네요, 곰치가. 근데 형님 요건 한 이, 대공이 한 이십 대공 되겠네. 이십 개도 넘겠는데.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로요. 대공이 한 이십 개도 넘겠다 이거. 늦게 올라오는 속순이 이제 우물 쳤네. 저쪽으로도 곰치가 많네.
오후에 대박 나네요.
예, 다 곰치네 뭐. 여기도 있고 뭐 저 아래도 많이 보이고. 아, 산삼 한 뿌리 보여줄 때 됐는데 이제.
아까 사람이 너무 많이 가서.
그러니까요.
우와, 우와.
그거보다 저쪽 어수리는 다 컸네요 형님.
음, 저 소리 진짜 아깝다.
아, 저희 진짜 이거 보고 안 뜯습니다. 이거, <laughs> 이거 봐요. 와, 엄청나다 곰치. 제가 한 자리에서 뭐 엄청나게 뜯는 자리를 알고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곰치는.
아우소리 좀 봐.
아, 그 어수리 봐라.
콤치로 가요.
어수리가 다 컸네. 전에 여기 장로님이 아, 여기 삼을 돋궜던 자리인데 제가 대신 돋궈드렸나? 바로 옆에 좀 작았던 삼인데 이거 나무가지가 갖다 눌려가지고 아 진짜 삼이 넘어져 있네요. 올해는 세력이 좋아졌는데 작년에 누님들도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확인해봐야죠, 그러니까. <laughs>
나이를 한번 한번 내도 한번 까볼까요?
예.
이것도 어리면 두자고요.
줘야죠.
여긴 땅이 조금 좀 딱딱할 거예요.
그래도 한 십이 년, 십삼 년 됐.
봐봐요. 어, 그 정도 되네. 우리가 본 것 중에 가장 많네 그래도. 어리지만, 어린 삼이지만.
있어.
잘 있어라. 내년에도 한번 지켜보고 후년에도 와서 또 지켜볼게. 갑자기 비가 오네. 삼을 더 봐야 되는데.
아니, 저쪽으로 병풍치 짜리 있는데 거기 가질 못하겠는데. 상황 봐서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형님. 비가 더 오네.
어, 이거 뭐고, 이거. 아, 이거 다 부셨다, 이거. <laughs>
아, 반스까지 다 젖게 생겼네.
이거 그냥, 아이씨, 이제.
여기도 산이 좀 험한데, 위쪽은. 아래쪽은 평평해서 가기 좋은데 그냥 내리타죠, 형님.
뭐, 아래로 내려쳐.
안 되겠네요.
근데, 어,
병풍치 보는 건 다음을 기약해야 되겠다.
음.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비가 갑자기 막 내려요. 아이고.